요즘 다들 거대 온라인 쇼핑몰 쓰시잖아요. 그런데 딱 이웃과의 신뢰, 이거 하나로 승부 보는 아주 특별한 가게가 있다면 어떠세요? 물건만 파는 게 아니라 소속감을 파는 비즈니스, 바로 소담한 공구인데요. 오늘 이 성공 전략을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한번 상상해 보세요. 우리가 맨날 쓰는 온라인 식료품점이 그냥 뭐랄까 거대한 창고가 아니라 정말 친한 이웃집 언니처럼 느껴지는 거예요. 그냥 클릭하고 끝! 이런 차가운 거래가 아니라 어머, 이거 진짜 좋더라. 한번 먹어봐 하면서 건네주는 그런 따뜻한 추천이요. 바로 이 생각, 이 상상에서 소담한 공구의 모든 게 시작된 겁니다. 온라인 쇼핑. 아, 진짜 편해졌죠? 근데 그 편리함 때문에 우리가 뭔가를 잃어버렸다는 생각 혹시 안 해보셨나요? 바로 그 거대 플랫폼의 편리함 뒤에 숨어있는 현대 쇼핑의 딜레마. 지금부터 그 얘기를 좀 해볼게요. 이거 아마 다들 공감하실 거예요. 어딜 가나 다 똑같은 상품들, 그리고 궁금한 게 있어서 물어보면 꼭 기계적인 챗봇이 답변하잖아요. 또 엄청난 포장 쓰레기는 말할 것도 없고요. 근데 제일 힘든 건 이 수많은 상품들 속에서 아, 이건 진짜 우리 가족을 위한 거다 싶은 걸 찾아내는 게 정말 하늘의 별 따기라는 거죠. 바로 이 텅 빈 느낌, 이 틈새에서 소담한 공구의 기회가 시작된 겁니다. 자, 바로 이런 모든 고민에 대한 해답처럼 등장한 이름이 있습니다. 바로 소담한 공구예요. 이름부터 뭔가 정겹지 않나요? 이 소담한 공구가 어떻게 그 차가운 불편함을 따뜻함으로 바꿔냈는지 지금부터 한번 제대로 들여다보겠습니다. 소담한 공구를 이해하려면 딱 두 가지 키워드만 기억하시면 돼요. 첫째, SNS 기반. 둘째, 프리미엄 공동구매. 무슨 말이냐면요. 굳이 막 몇십억 들여서 앱을 따로 만들지 않아요. 대신 우리한테 이미 익숙한 네이버 밴드 같은 곳에서 사람들이 모이는 거죠. 그리고 거기서 막 아무거나 다 파는 게 아니라 소수의 취향을 저격하는 그런 특별한 상품들을 다 함께 발견하고 구매하는 방식입니다. 우리 이웃과 함께 만드는 신뢰의 밥상. 이게 바로 소담한 공구의 심장, 그러니까 비전이에요. 여기 보세요. 이웃, 함께, 신뢰. 이 세 단어가 모든 전략의 핵심인 거죠. 그러니까 고객을 그냥 물건 사는 사람, 구매자로 보는 게 아니라 좋은 먹거리를 같이 찾아 나서는 파트너로 생각한다는 거예요. 와, 바로 이 관점의 차이가 모든 걸 다르게 만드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 서비스는 대체 누굴 위한 걸까요? 바로 우리 가족의 밥상을 책임지는 분들이죠. 가격이 조금 비싸더라도 품질 좋은 거, 건강한 걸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30대, 40대 엄마들이에요. 이분들 특징이 뭐냐면 SNS도 엄청 잘 활용하시고 광고보다는 직접 써본 사람들의 진짜 후기를 더 믿는 아주 현명한 소비자들이라는 거죠.
아니, 근데 이런 작은 커뮤니티가 어떻게 그 거대한 공룡 기업들 틈에서 살아남을 수 있었을까요? 뭔가 특별한 게 있겠죠? 네, 있습니다. 지금부터 그들만의 아주 특별한 비밀 재료를 공개하겠습니다. 이 표를 보시면요. 진짜 딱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이에요. 자, 새벽 배송의 최강자 마켓컬리가 속도와 다양성으로 승부하잖아요. 그런데 소담한공구는요, 완전 정반대 전략을 씁니다. 한번 보세요. 플랫폼 자체 아니죠. 친숙한 SNS. 상품, 대량 생산 아니죠. 소량 맞춤형. 배송, 매일 새벽 배송 아니죠. 주 1회 예약제. 그리고 가장 중요한 차이, 일방적인 고객센터가 아니라 서로 소통하는 쌍방향 커뮤니티를 통해서 신뢰와 개인화라는 이건 또 완전히 다른 차원의 가치를 만들어내는 겁니다. 자, 그럼 아까 말한 그 신뢰는 어디서 오는 걸까요? 바로 이 체계적인 3단계 품질 검증 시스템에서 나옵니다. 첫째, 생산자 단계에서 한번 거르고요. 둘째, 소담한공구 직원이 직접 현장에 가서 또 확인을 해요. 그리고 마지막, 이게 진짜 대박인데 실제 물건을 받아본 고객들의 피드백이 다음 생산자와 계약을 할지 말지를 결정하는 최종 관문이 되는 겁니다. 와, 정말 촘촘하죠? 이 과정 자체가 바로 이 브랜드의 가장 강력한 무기인 셈이죠.
자, 이렇게 작지만 단단한 커뮤니티. 과연 여기서 멈출까요? 아니죠. 더 큰 세상으로 나아가기 위한 계획이 다 있습니다. 그들의 아주 구체적이고 야심찬 성장 레시피, 지금부터 한번 보시죠.
모든 위대한 시작에는 첫걸음이 있죠. 소담한공구의 현재, 그 시작점은 바로 이 3,000명의 아주 충성도 높은 회원들입니다. 하지만 이들의 목표는 여기서 그치지 않아요.
바로 2년 안에 이 숫자를 무려 10만 명으로 만드는 겁니다. 와, 3,000명에서 10만 명이라니 30배가 넘는 성장이잖아요. 정말 대담한 목표인데 이걸 그냥 꿈으로만 꾸는 게 아니라 현실로 만들기 위한 아주 구체적인 로드맵까지 다 짜놨습니다.
이 로드맵을 보면요, 굉장히 영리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처음 6개월 동안은 커뮤니티 이벤트를 통해서 끈끈한 입소문을 만드는 데 집중합니다. 이게 1단계고요. 자, 그렇게 해서 생긴 에너지를 바탕으로 2단계에서는 유료 광고와 컨텐츠 마케팅으로 성장에 불을 붙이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 3단계, 언론 홍보나 브랜드 파트너십을 통해서 그냥 작은 커뮤니티가 아니라 하나의 멋진 브랜드로 딱 자리매김하겠다는 계획입니다.
그리고 이 계획의 핵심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만약에 3억 원의 투자를 받게 된다면 그중에 무려 70%를 어디에 쓰느냐? 다른 데가 아니라 오직 마케팅과 고객 확보, 그러니까 커뮤니티를 키우는 데 쓰겠다는 거예요. 먼저 사람을 모으는 게 최우선이다. 시스템 개발은 그 다음이다. 라는 아주 명확한 우선순위를 보여주는 거죠.
자, 이제 슬슬 마무리를 해볼까 하는데요. 소담한공구의 이야기를 쭉 들어보니까 이게 그냥 한 작은 가게의 사업 계획, 그 이상이라는 생각이 들지 않으세요? 우리에게 쇼핑의 미래는 과연 어떤 모습일까 하는 아주 중요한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결국 소담한공구가 저 거대한 기업들과 싸워서 이길 수 있는 방법은 이 네 가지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첫째, 초개인화. 둘째, 신뢰 기반의 커뮤니티. 셋째, 프리미엄 품질. 그리고 마지막으로 넷째, 민첩성. 이 네 가지는요, 덩치 큰 기업들이 절대로 쉽게 따라할 수 없는 아주 강력한 무기들인 셈이죠. 그래서 이 소담한공구의 이야기가 우리에게 던지는 마지막 질문은 이겁니다. 앞으로 상거래의 미래는 결국 모든 걸 다 가진 저 거대 플랫폼들의 승리로 끝나게 될까요? 아니면 이 소담한공구처럼 작지만 끈끈하게 연결된 커뮤니티들의 반격이 이제 막 시작되는 걸까요? 우리가 앞으로 하게 될 쇼핑의 미래는 과연 어떤 모습일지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